예, 오늘은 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조금 늦었어요. <laughs> 여섯 시 오십 분. 많이 늦었네요. 예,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어제 그 영상 이제 만들다가 잠들었어요. 그 만들고 있던 게 아침에 눈 뜨니까 다섯 시 한 반에 일어났는데 그 그대로 켜져 있더라고요. 그 그래서 그거 마저 만들고, 예, 올리고 온다고 조금 늦었네요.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시공이니까 그래도 여유가 좀 있습니다. 예, 그 아마 시공이니까 이제 여유가 있다 보니까, 예, 조금, 예, 영상 올리고 이제 짧은 것도 올리고, 어, 오랜만에 블로그도 올리고 <laughs> 그러고 나왔네요. 그래도 아침에가 최고 바빠요. 항시. 예, 준비하는, 준비하는 시간이, 예, 최고 바쁘, 바쁩니다. 어, 뛰어도 댕겨야 되고. 예, 근데 오늘은 이제 뭐 크게 뭐 분진나고, 예, 먼지나고 이런 게 없으니까, 예, 그냥 그 떨어지는 거 이제 그 프라이머죠. 프라이머만 조심하면, 예, 크게 문제 될 건 없어요. 오늘은 제거, 제거하는 날하고는 완전히 좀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이죠. 극과 극. 하여간 제거가, 예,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물론 뭐 대충 뭐, 예, 힘든 자리 빼놓고 하거나 아니면 대충, 예, 제거하는 신용만 해보면 뭐 안 그렇겠지만 저는 진짜 백 퍼센트 다 하기 때문에, 예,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예, 분진도 엄청 많이 날리죠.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. 오늘도. 아, 조금 늦게 나왔더만 여기 엉망진창이네요. 엉망진창. <laughs> 네, 도착했습니다. 일곱 시 십이 분이에요. 어제 제거해 놓은 거 오늘 시공할 거고요. 예, 오자마자 표지판 하나 세웠어요. 빈자리 있어가지고. 혹시나 밑에는, 예, 그, 그래도 거리는 좀 있고 하니까 조심할 겁니다. 제가 화단 안에 청소도 아직 안 돼 있고. 예, 아무튼 표지판은 요 밑에만 세워놓고, 어, 챙겨서 올라갈게요. 줄 내리고. 네, 일곱 시 반이고요. 일단 줄부터 내려보겠습니다. 예, 일곱 시 사십오 분. 예, 줄 다 내렸고요. 예, 이제 일 층 가서 파라솔을 세울까? 그냥 파라솔 안 세우고 표지판만 놔야 되겠어요. 예, 표지판만 놓고, 어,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. 어차피 이쪽은 뭐 프라이머도 다 발려있고 요 끝에 창은 떨어질 게 없어요. 거실 창이 안 발려있지 나머지는 다 발려있습니다. 하부에 어제 젖어가지고 덜 발랐어요. 아무튼, 어, 내려가서 일단 또 표지판 세워, 세워볼게요. 그 빨리 지나가세요. 이것도 붙여야 되고, 그러고 관리실 갔다 오면 되겠네요. 아, 오늘 너무 덥겠는데. 에, 요새 안 더워가지고 아이스팩을 안 들고 나왔거든요. 이, 잘못된 선택인 것 같은데 그것도 들고 나오는 게 상당히 귀찮아요. 그거 무겁고. 에, 아무튼 내려가 볼게요. 아, 너무 뜨거워가지고, 어, 담배 하나 피우고 가려고요. 그늘에서. 근데 이거 왜 열어놨을까? 원래 열려 있었나? 어, 볼트는 여기 있는데. 이 고무 벨트를 갈아야 되나 보죠? 네, 그런 것 같은데. 야, 이렇게 보니까 이 풀리하고 이거 녹나고 <laughs> 형편없네요 이거. <laughs> 그래도 뭐 오랜 세월 버티주는가 보네. 이, 이런 게 내부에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. 부식도 안 될 테고 그럼. 네, 여덟 시에요. 여기 표지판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? 이쪽으로 지나다니시게 해야죠. 어차피 창문 하나만 프라이머 쓸 일은 없으니까. 실리콘이 흘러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던데 <laughs> 실리콘 맞으면 골치 아프겠네요. 네, 아무튼 표지판 세워볼게요. 네, 차 한 대 더 나갔네요.
거의 뭐 떨어질 게 없어요. 오늘은 편하게 편하게. 아, 제거만 없으면 아, 엄청 행복하겠죠. 근데 저는 진짜 예, 제대로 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, 노력이라는 거는 넘들만큼 하면 안 돼요. 예, 넘들 하는 거 다 하고 더 해야죠, 더. 그제서야 노력이라는 거죠. 예, 저는 뭐 항시 <laughs> 두 배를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이래 놓으면 이쪽으로 가겠죠? <laughs> 됐네. 올라오면서도 저쪽으로 가겠죠? 조금 더 됐네. 조금 더 넓, 저 좁혔어요. 더 넓게 다니라고. 괜찮겠네. 바람도 없고. 네, 제거하는 날이면 이 상상도 못하죠. 저렇게 해놓고 제거 작업한다는 거는. 예, 기존 실리콘도 막 떨어지고 날리고, 예, 그라인더 분진, 예, 엄청 날리고, 그라인더 작업하다 보면 돌 깨져 떨어질 수도 있고, 하부 뜯어내면 막 우수수 떨어져요. 예, 여러분들은 이제 그 돌 이런 게 떨어진다는 게 이제 상상이 안 되실 테지만, 밑에 하부 사춤 딱 뜯어내면 어, 부식이 돼 있어 가지고, 예, 그 시멘기가 석회 물질이 다 빠졌단 말이죠. 물 만나면서. 그러면서 이제 모래만 남는 거예요. 모래. 그, 그러다 보면 모래가 아니고 이제 이 자갈마냥 동글동글하게 부분들이 많아요. 석회 물질이 부분 부분 남아 있으니까. 그런 데는 시멘트고, 다른 데는 이제 물 타서 다 빠졌으면 모래돼 있고, 막 우수수 떨어집니다. 그런 부분들은. 돌도 큰 것들도 많이 떨어져요. 어, 그렇게 큰 건 아니고 엄지 손가락 마디 만한 거? 예, 그런 거 저 위에서 떨어지면 어, 정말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밑에는 차가 있으면 안 돼요, 절대. 근데 오늘은 뭐 제거 작업 다 해놨으니까 크게 뭐 돌 떨어질 만한 거 다 풀어냈고요. 또 프라이머로 붙여놨고요. 백업으로 막아놨고요. <laughs> 안정권이에요, 오늘. 어, 여덟 시 십오 분, 어, 십육 분 됐네요. 이제 관리실 갔다 오겠습니다. 갔다 와서 준비해서 바로 해야 되겠네요. 오늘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옥상키 받았고요. 어, 오늘은 뭐 좀 일찍 시작해볼까? 네, 아무튼 여유가 있어요. 시공하는 날은. 아직 애기들 출근 시간이니까 더 있다 할게요. 사람이 확 사라집니다. 사십 분 지나면. 그때 하면 되겠네요. 지금 제가 하는데도 출입구, 아, 출입구가 있어가지고, 예, 다 출근한 다음에 하는 게 좋아요, 사실. 예, 여덟 시 사십 분. 이제 출근들은 다 한 것 같아요. 이 차 깨끗한가? 또 나한테 그럴 수 있으니까 확인 좀 하고요. 뭐 이런 거는 뭐 묻어 있는데 제가 한 건 아니니까. 아하. 예, 나무에 얹혀져 있던 분진이 좀 묻었나 봐요. 그거 말고는 뭐 없네. 차 관리는 잘하네. 깨끗하니. 아무튼 아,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음악 감상 좀 하고 있었는데 이제 시간 됐으니까 올라가서 시작해 볼게요. 사십 분이니까 올라가서 에, 음악 한 곡 듣고 시작하면 되겠네요.